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파이브 Numbers 말씀으로 고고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열두 명의 정탐꾼이에요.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가나안 땅이었어요. 이곳은 아브라함이 살았던 곳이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그의 후손에게 주시겠다 약속하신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바란 광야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바란 광야의 가데스 바네아라는 곳이에요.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어려움이 해결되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 땅을 정탐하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족장들을 불러서 가나안 땅에 몰래 들어가서 그곳의 상황이 어떠한지 살펴보고 오라고 하셨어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힘이 센지 약한지, 그 숫자는 많은지 적은지, 또 그 땅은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평지에 사는지 산에 산성을 짓고 사는지, 또 토지는 비옥한지 살펴보고 올 때에 그 땅에서 나는 실과를, 과일 열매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그 열두 지파의 정탐꾼 가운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람은 바로 유다 지파의 갈렙과 또 요셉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의 호세아였어요. 호세아는 여호수아라고 불렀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가 가장 용감하고 또 열두 지파의 지도자와 같았어요. 그리고 몰래 그 땅에 가야 하기 때문에 험한 산길로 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하셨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마침 포도가 익어가고 있었어요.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지 포도가 혼자 들 수 없을 만큼 컸어요. 그래서 열두 지파, 열두 정탐꾼들은 포도를 따서 나무에 꿰어서 가져올 정도였어요. 정탐꾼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의 곳곳을 돌아보고 모세가 말한 것을 살펴보고 돌아왔어요. 가나안 땅에 스파이로 갔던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신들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한 내용들을 보고했어요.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어요. 이것이 어, 이 땅에서 가져온 과일입니다 하면서 그 사람들이 내어놓았어요. 엄청나게 큰, 큰 포도송이를 보여주었어요. 이 땅은 이렇게 좋은 땅이고 과일들도 잘 자라는 땅이, 땅입니다. 또 그 사람들은 견고한 성을 살, 어, 짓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어, 아주 강하고 우리는 그 사람들에 비하면 어, 너무나 작아요. 그 사람들은 엄청 힘이 세고 덩치도 엄청 커요. 특히 아낙 자손은 완전 거인족이에요. 그리고 남쪽에는 누가 거주하고 해변에는 누가 사는지 그들은 상세하게 보고했어요. 그 땅은 쉽게 찾아올 수 없는 땅이라고 보고한 거예요.
그때에 갈렙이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나섰어요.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있어요. 그러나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은 우리는 그 땅을 차지할 수 없어요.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강해요. 그 사람들은 키가 우리보다 훨씬 큰 거인 같은 사람들이에요. 특히 우리가 본 아낙 자손들은 그 사람들 앞에 서니까 우리가 메뚜기같이 작아 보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명의 정탐꾼들의 말을 귀담아 들었어요. 그리고는 낙심이 되어서 소리 높여 울었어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우리가 애굽에서 죽든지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다면 더 좋았겠어요. 우리가 가나안 땅에 그 거인들의 칼에 죽게 되고 우리 가족들은 다 포로로 잡힐 거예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 이런 모세 같은 지도자가 필요 없어요. 차라리 모세 말고 다른 지도자를 따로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갑시다 했어요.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엎드렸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도 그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그 땅은 정말 아름다운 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세요. 이 땅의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에요. 그들은 우리의 먹이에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사람들을 떠났어요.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용감하게 말했어요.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에게도 돌을 들어 치려고 했어요. 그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나타났어요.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이 누구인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 우리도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을 가지길 바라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몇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갔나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